아, 오늘은 학원에서 수강을 듣는 수강생으로 저희가 돌아왔습니다. 자, 아, 선생님의 강의를 막 듣고 메모도 하고 해야 되는데 옆에 친구하고 저하고 좀 더 뭐가 다르죠. 저렇게 무릎 위에다 올려놓고 수강을 듣는 것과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서 메모하는 것과는 천지 차이죠. 거기에 다시 테이블이 앞으로 와서 타이핑을 쳐야 될 일이 있을 때는 여기다 노트북을 묶고 타이핑을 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서 우리 신체 사이즈들이 각기 다른 것이 특징이죠. 자, 높이를 조절해야 되는데 일반적인 강의용 의자들은 이렇게 높이가 사십오 센티미터로 높이가 고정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키에 따라서 너무 높이가 낮게 되면 등이 굽게 되거든요. 그때 높이를 올려서 나한테 맞게 사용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오른쪽 왼쪽으로도 얘가 자유자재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컴프프로가 만들면 많이 특별해집니다. 왜냐하면 사용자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용 환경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것들, 거기다 스크래치도 나지 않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대로 가장 비싼 자작나무 원목을 이용해서 상판을 마감했고요. 여기는 때가 타지 않는 소재로 터치했을 때 여기에 오염물이 묻지 않고 쉽게 지워질 수 있는 소재로 이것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자, 제가 뭐 너무 편하네요. 사실 의자가 등받이를 딱 지지할 수 있고 옆에 모습을 보여주시면, 보여드리면 백오 도 정도 각도로 유지하면서 선생님의 강의를 들을 수 있어야 하거든요. 그러려면 이 의자의 좌판이 또 굉장히 중요해요. 자, 지금 보시면 좌판의 몰드를 보여드리면 좌우가 높아야 되고요. 가운데가 낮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앞부분은 살짝 낮아야 되고요. 이 부분에서 뒤로 몸을 살짝 받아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등각도가 매우 중요한데 평범한 것 같지만 이 몰드 처리로 돼서 여기에 S라인으로 만들어져 있죠. 이것은 우리의 아, 엉덩이를 받아주고요. 허리에 요추를 지지해주고요. 그 다음에 등판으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편안하게 앉게 되면서 구십 도 각도에서 십 점 오 도 놓는 백오 도 각도를 유지하고 있고, 높이는 일반 의자가 사십오, 사십오 센티미터까지밖에 고정이 안 되는데 이것은 그보다 더 십 센티미터가량 더 높이 올라가기 때문에 신체 사이즈가 각기 다른 사람들이 충분히 편안하게 앉을 수 있다. 거기다 무엇보다도 이동성을 고려한 것이죠. 그 다음에 아, 이 오발부터 이것은 지금 플라스틱 발이 아니라 스틸발입니다. 스틸발에 유압가스 쇼버가 있고요. 거기에 다시 스틸로 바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내 몸을 감싸고 회전이 되면서 내 몸에 딱 맞는 강의용 테이블이 되겠습니다. 자, 수준이 높은 학원가에서, 어, 세팅이 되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선생님의 강의를 집에서 초대해서 듣는 아이들에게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학교의 수강실에서부터 연구실에서부터 기업의 회의실에 집중해서 앉아야 되고 메모가 같이 필요한 곳에 딱 어울리는 회의용 의자입니다. 제가 지금 몸이 어, 팔십이 킬로그램인데요. 팔십이 킬로그램의 몸무게가 앉았을 때도 너무 편안하고요. 키는 백칠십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럼 저 같은 사람도 다 편안하게 앉는다는 얘기는 저보다 더 크신 분들은 아무 문제가 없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보여드린 이 의자, 오염으로부터 자유롭고 원목으로 모든 면들은 이물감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깔끔하죠. 바로 이 이 퍼센트의 차이, 마감의 차이가 컴프프로와 비메이커의 차이입니다. 컴프프로는 세계 최고의 스탠다드의 고품질, 고퀄리티 아이템을 만들어내는 국내에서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회사입니다. 자, 컴프프로를 믿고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구박사, 유박사였습니다.